창세기 십구 장 이십육 절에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자, 이 소돔 고모라는 이제 불과 유황으로 완전히 멸망했습니다. 자, 이것은 앞으로 이 세상이 이게 이제 소돔 고모라 성처럼 죄악이 충만해지잖아요. 지금 이미 충만해졌는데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불심판이 있을 것을 예표하는 겁니다. 천사들이 롯의 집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와서 그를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상관하리라. 그 영어 성경에 보면 섹스하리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동성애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당시 소돔 고모라는 아주 죄악이 충만한, 특별히 성적인 죄, 아주 성도덕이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죄라고 하는 거는 점점 점점 더 발달해가죠. 점점점 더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게 됩니다. 우리 시대 성문화, 성도덕이 타락한 걸 보면 정말 엄청나죠. 소돔 고모라 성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심판이 임하기 전에 먼저 데려갈 것을 예표합니다. 어쨌든 롯을, 그 구원받은 사람을 건져주셨잖아요. 천사들을 보내서 그를 이렇게 막 손 잡고 막 이끌어 내버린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환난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칠 년 환난에 안 들어갑니다. 마치 전쟁할 때 상대 국가에 선전포고하고 폭격하기 전에 자기 이 국민을 철수시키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을 먼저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롯과 그 가족들의 그 불신앙의 모습을 보면은 창세기 십구 장 십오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가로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심이었더라. 아니, 빨리 안 나오니까 막 손을 이끌어서 막 끌어내버린 겁니다. 자, 이걸 보면은 천사의 손은 잡았지만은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참 이럴 수가 있거든요. 이미 요단들 선택할 때부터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었습니다. 점점 점점 계속 멀어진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롯은 이제 소돔성을 떠나기를 지체했고 머뭇거렸죠. 예, 세상의 쾌락에 도취되면은 자꾸 망설이게 됩니다. 결단을 내려야 돼. 결단을 못 내리는 거예요. 십삼 페이지입니다. 소돔성에 계속 머물러 살면서 소돔의 죄에 점점 동화됐습니다. 그 소돔 사람들이 천사를 이끌어내라 하니까 세상에 롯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에게 아직 그 남자와 함께 하지 않은 처녀 딸 둘이 있으니까 그들을 너희에게 내가 내줄 테니까 마음대로 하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아버지로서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자, 이걸 보면은 이 롯이 소돔성에 오래 살다 보니까 그 구원받은 롯조차도 죄에 점점 동화된 걸 알 수 있다. 사람이 이럴 수 있거든요. 어떤 죄를 계속 접하면은 자꾸 이제 무뎌지는 거예요. 동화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신앙교육에 완전히 실패해서 수치스러운 가정이 됐습니다. 딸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딸들이 이제 그 소돔에서 탈출했는데 이제 남자들이 없으니까 자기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자손을 잇자. 어떻게 그 생각을 했을까? 근친상간을 한 거잖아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소돔성의 그런 근친상간을 비롯한 많은 어떤 성적인 죄가 만연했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 지켜봤기 때문에 스스럼 없이 그런 죄를 생각도 하고 실천도 하고, 그래서 그 아버지 롯도 마찬가지고 딸들조차도 그 죄 속에 아주 이렇게 노출되고 그리고 동화되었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혼한 사위들조차도 롯이 죄 속에 살아가니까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롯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아주 우습게 여긴 겁니다. 창세기 십구 장 십칠 절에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무르거나 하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이십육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자, 뒤를 왜 돌아봤을까요? 미련이 남잖아요. 미련이. 좋은 걸 많이 놔두고 왔거든요. 자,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기 전에 옛날 생활을 자꾸 돌아보면 안 됩니다. 그 미련 두면 안 되거든요. 푯대를 향하여 쫓아가노라. 자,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 그래서 롯은 불 가운데 얻은 아주 부끄러운 구원의 모델이 됐습니다. 자, 누가복음 십칠 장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롯의 처를 생각하라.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여기 롯의 처를 생각하라. 소금 기둥이 됐거든요. 그 성지순례를 가보면은 그 소금 기둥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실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실제가 아닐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 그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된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자, 소금, 소금의 특징, 소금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은 소금은 사람들 가까이 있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요긴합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뭐 황금처럼 비싸지는 않, 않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큰일 나죠. 근데 소금 없이는 맛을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에, 비싸지 않지만은 아주 요긴합니다. 부패를 막아주고 그리고 신성하다. 그래서 피와 땀과 눈물 속에 다 소금이 있습니다. 갈증을 일으키죠. 짜게 먹으면 막 물이 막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힘있게 살아가면은 주변의 사람들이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말씀을 사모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갈증을 느끼는 거예요. 자신을 위하지 않고 남을 위해 존재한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그랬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소금을 두고 화목하라. 그러니까 화목하려면 누군가는 양보해야 되죠. 누군가는 포기해야 되죠. 누군가는 자기를 버려야 되죠. 녹아야 되죠. 양보하고 희생하면 화목하게 되거든요. 자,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빛도 되고 소금도 돼야 됩니다. 자, 빛이 되려면은 자기 몸을 불태워야 되고 소금이 되려면은 녹아야 되는데, 그런데 롯의 처는 녹은 게 아니고 뭉쳐져서 딱딱한 기둥이 된 거예요. 소금 덩어리가 된 겁니다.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됐고, 쓸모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부끄러운 모양으로 영원히 남게 됐습니다.